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삼겹살 마리랑 같이 만난다는 거죠.
네. 진짜 이건 그냥 차갑게 먹어도 돼요.
아, 차갑게 먹어도 된다고?
차갑게 먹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고추 삼겹찜 완성됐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와, 이건 진짜 대한민국 엄마들만이 낼 수 있는 맛.
순수하게 요즘 뭐 어떤 가미가 막 들어가서 그 가미의 향 맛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순수 본연의 맛.
예. 예, 예. 꼭 시골 외갓집 갔을 때 할머니가 끓여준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야.
대박이다.
집에 가서 아들 바로 해주고 싶어요.
해줘, 해줘.
그냥 무한대로 먹을 거예요.
우리 아들도 엄청 좋아해, 이거.
이거 하나만 있어도 진짜 밥 다 먹겠다.
와, 이거 양념 짱인데?
아, 진짜 소스가 예술이야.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소스도. 먹을 때 고기를 딱 씹는 순간 아삭이 딱.
당장 우리 사이 오면은 제가 해보려고.
아.
예, 어렵지도 않잖아.
네.
예.
초간단이죠.
이건 진짜 셰프님이 만들었으니까 맛없을 수 없고, 더 놀란 건 툴툴툴툴 넣어가지고 완성된 이 엄마의 손맛.
그치.
야, 이 찌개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머님들만 할 수 있는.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언제부터 요리를 잘하게 되신 거예요, 두 분 다?
아, 저는 어릴 때부터 먹는 거를 좋아하고 그랬는데 그땐 잘 열심히 안 했잖아요. 근데 결혼하고 애들 키우면서 이유식하면서 내가 음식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애들 어릴 때 다 먹어봐야지 편식 안 하고 잘 자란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식품군을 막 연구하고 찾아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좀 늘은 것 같아요.
와. 아, 그리고 또 따님께서도 엄청 또 미식가시잖아요.
<laughs> 잘 먹어요.
네.
엄마 닮아가지고 겁나 먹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엄마가 항상 밖에서 뭐 사 먹지 마라. 뭐 먹고 싶니? 집에서 해줄게. 이런 얘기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두 분도 주로 집에서 드시는 편이세요?
저도 사 먹는 거 정말 안 좋아해요.
아.
왜냐면 반찬이 없어도 집에서 그냥 김치만 꺼내놔도 막 너댓까지 되니까 그거하고 먹어도 속이 편안하지 왜 이렇게 나가서 먹으면 속이 불편하냐.
아. 아.
아, 미안, 아, 미안, 쏘리.
아니, 근데 그런 생각 하시는 어머님들이 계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죠, 그죠.
오.
계시기는.
아니, 그러면은 셰프님은 외식 안 하겠죠?
아니요, 저희는 외식도 하고 배달도 합니다. 왜냐면 저는 셰프다 보니까 조사를 많이 해야 돼요.
네.
아.
나가서 먹는 음식들에 대한 조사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조사를 합니다.
아. 그 명분이 있네요. 셰프 입장에서는 난 연구를 해야 돼.
아, 그쵸.
예.
맞아요.
그러니까 나가자고.
그래서
아니, 엄마가 해주는 거 먹고 싶다. 엄마 유명한 셰프잖아. 엄마 지금 공부해야 된다니까?
그렇죠. 아, 그러네요.
그게 핑계는 아니죠?
공부.
아니, 요리할 줄 아는데 저도 트렌드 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네네네네.
아, 하기 싫어서 솔직히 이야기해줘.
네. 아니요.
솔직히 1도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솔직히.
1도.
아니, 절대, 절대.
아, 그때그때 다르겠죠.
네.
네네네.
<laughs> 요즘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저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 배고플 때가 많죠.
많이 배고프죠?
자, 그래서 준비한 2라운드 재료 공개하겠습니다.